형님이 논농사 지으셔?
네.
얼마나 지으셔? 논농사?
아, 얼마 안 팔백 평.
팔백 평? 네. 그럼 쌀이 얼마 나와? 음, 팔백 평이면 얼마나 나와요, 쌀이?
얼마 안 나오지. 뭐 우리 먹을 거 남겨놓고 물, 물벼로다가 그냥 팔아먹어갖고 얼마큼인지 모르.
아니, 다 합쳐서. 그게 얼마, 팔백 평이면 물벼로 팔면 얼마나 나와요?
돈 얼마 안 나와요.
아, 물벼 다, 다 팔으면,
어, 어.
아, 다 팔면? 다 안 팔아봐서 모르지.
그게 삼백, 삼백, 한, 올 같은 애 한 사백만 원 나올, 나올까?
아니, 대각. 사백만 원.
다 하면?
근데 먹는 것까지
사백만 원만 나오나?
그, 그리고 더도 있어.
아, 백 평에
아니, 잘했게, 하, 그, 백오십만 원인가, 백, 어 나올까?
아니야. 사백만 원은 더 나오지. 팔백 평에서 사백만 원 나오면
아니, 난 저 아래 거 계산해갖고 했지.
팔백 평에 사백, 한 오백만 원 되는 거예요, 그럼? 먹는 것까지 하면?
안 먹는 것까지 하면, 어, 그렇게 될까?
그 오백만 원은 된다고 볼 수 있지요.
에, 오백만 원.
그래야 뭐 그거 들어가는 돈이 얼마예요. 아유.
아니, 그러니까 그렇게 돈 따지면 뭐 아무것도 못하죠.
예, 예.
농사 한 개 딸렸지.
예. 그러면 밭은 얼마나 하시는 거예요?
값은 얼만큼이나 우리가.
아, 밭은
대략 몇 평이라고 그래?
이천 한, 뭐, 한 이삼, 이삼백 평,
이천.
예, 이천이삼백 평은 넘지.
예, 이천오백 평.
오백 평.
그 비닐하우스까지 다 들어가서?
예.
음. 그럼 거기서는 밭에서는 다 고추만 하시는 거예요?
고추도 하고, 콩도 하고, 뭐, 산마늘도 심고.
어. 음. 고추는 작년에 얼마나 수입을 올렸어? 매출을?
모르겠는데, 얼마인지 계산도 안 해봐서.
대략, 대략.
모르지, 뭐.
그건 마나님이 잘 하실 거 아니에요?
난 돈, 돈, 돈을 벌어다 주죠.
<laughs> 통장을 항상 한쪽에서 갖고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이천오백만 원 밭농사 지어서는 매출이 얼마나 돼요? 대략?
고, 고추만 해도 한 삼천 넘지.
고추가 한 삼천.
아, 삼천 원 넘지. 작년에 사,
아, 나오는 돈요?
음, 아니, 수입, 남는 돈 말고.
남는
아, 총계산으로.
전체장, 전체적인 거.
아, 매출이,
아,
고추만 매출이 얼마나 하신 거예요?
사천만 원이 안 됐어요.
아, 사천만 원 안 됐어요? 그러면 이천오백 평이 다 고추는 아닐 거 아니에요?
거의 다 고추지요.
거의 다.
예.
예.
산마늘, 산마늘도 있지. 한 개, 콩도 있고, 뭐.
음.
왜요? 못하려면 어떻게, 어디서 돈 벌게 해게요?
아니, 나도 좀 어떻게 먹고 살까 했어. <laughs> 그 다음에, 그러면 논농사, 밭농사, 그거 말고 이제 가외 수입은 두부, 두부 뭐 이런 거?
에이, 그게, 예.
그건 별거 안 되죠?
예.
음. 그럼 결국에는 한 오천만 원이 좀 안 되겠구나. 연소득이.
이제 서- 이제 그러니까 송이 날 때 이제 송이나 좀 따고 그러면 그 정도야 되겠지.
음. 아, 송이까지 하면. 송이도 잘 따면은 많이 하겠죠.
많이 따는 사람들은 많이 따고 뭐.
많이 따는 사람 올해 엄청 많이 했을 거예요, 진짜.
음, 형님은 그래요?
예.
올해 뭐 한 이천만 원 넘는 사람들은
이천만 원?
이천만 원이 뭐야, 상관 아빠.
있어 있을 거야.
에휴.
어.
아니야.
올해는 못 사는 사람이 이천만 원일 것 같아.
그러면 형님은 얼마나 따셨어?
나는 몰라. 한, 한, 한꺼번에 아직 돈도 안 찾아왔어. 돈이 많아가지고.
아,
우리는, 예, 우리는 그 돈을 산림조합에다가 팔고,
돈도 안 찾아왔어.
아,
어, 그냥 놔둬서 진짜 가서.
음. 그럼 뭐, 올해 사천, 한, 그래, 뭐. 근데 두 분이 인건비가 있으니까.
응.
그럼요, 들어가는 돈이, 아유.
맞아요, 맞아요.
아예 품 팔아먹기인데 품, 그거 품 파는 것도 안 될 것 같아.
예, 그래, 품 계산하면 안 되지.
<laughs> 거기서 이제 뭐 비료값, 농약값 뭐 그런 거 다 따지고 보면 그저
예, 맞아요.
그래도, 예, 그래도 이렇게 그냥 그렇게 농사 짓는 게
음,
예,
재밌어요. 어쨌든 뭐, 겨울 동안 벌어갖고 다 쓰고 봄에 또 다시 시작을 한다 해더라도, 음, 재밌어요.
예, 예. 아, 그러면?
남의 돈만 안 쓰면 되지.
아,
대신 이제 남의 돈은 안 쓰는 셈이지, 이제 그냥.
음.
지금 찍는 거야?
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